관심을 가질 만한 상승 추세 종목 스무 개를 정리했습니다. 먼저 트럼프 당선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서 방산 종목들이 부각이 되고 있는데요. 대형 종목 세 종목과 중소형 종목 한 종목을 정리해봤습니다. 음식료 섹터는 비교적 쉬어가고 있는데요. 음식료 트렌드도 한번 시작이 된 이상 어, 지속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쉬어가는 자리에서 노려볼 만한 종목 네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자동차 섹터는 현대차가 지난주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함에 따라서 이번 주에도 상승 흐름이 이어될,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는데요. 관련해서 부품주 세 종목을 정리했습니다. 동해가스전 종목도 현재 쉬어가고 있는데요. 칠월 달에는 또 정부에서 새로운 발표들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꾸준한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반도체 종목 중에서는 유니셈과 워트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개별적으로는 실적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가 되는 SOOP, 감성코퍼레이션, 브랜드엑스코퍼레이션 세 종목을 정리해봤습니다. 그러면 개별 종목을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요일날 방산주들이 대거 상승하면서 장대 양봉을 뽑았는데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는 거래대금 천구백억, LIG넥스원은 구백억 정도 나왔고요. 상승률로는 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하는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사만 팔백 원에 마무리가 됐는데요. 사만 원이라는 중요한 가격대가 유지가 된다 그러면 그 위에서 충분히 거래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중소형 종목 중에서는 코츠테크놀러지가 주봉상으로 봐도 꾸준히 우상향 흐름을 잘 타고 가고 있는 군 관련 통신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으로 분류해 봤습니다. 음식료 섹터는 급등 이후에 쉬어가면서 대부분 이십일선 근방에서 반등을 꾀하고 있는데요. 롯데웰푸드 같은 경우도 어, 무설탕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라든지 기타, 어, 제과 쪽에서도 제로 슈거 제품들을 출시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을 받고 있는데요. 이십일선이 지지가 되고 상승 흐름으로 바뀌는지를 관찰해 볼 만한 종목이고요. 에스앤디도 삼양식품의 스프 관련된 종목으로 급등을 했다가 조정을 받으면서 이십일선 근처에서 어느 정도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상승으로 반전하는지 지켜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실적도 잘 나오는 종목이고요. 마찬가지로 에스앤디와 비슷한 식품 첨가물을 만드는 엠에쓰시도 급등 이후에 기간 조정을 보이면서 아직 이십일선과는 괴리감이 있지만 기간 조정 이후에 타 음식료 섹터 종목들이 상승한다 그러면 다시 한번 상승할 만한 그런 준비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가총액은 천백구십억이고요. 영업이익이 이백억이 나오는 알짜 회사가 되겠습니다.
우양도 비슷한 흐름이죠. 냉동김밥, 핫도그 관련 종목으로 급등을 했다가 지금 이십일선에서 지지가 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십일선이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 거래할 필요가 없고, 이십일선에서 지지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거래해보면 좋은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현대차가 지난주 목요일날 사상 최고가를 기록하고 금요일날 살짝 쉬어가는 흐름이었는데요. 그에 따라서 현대모비스도 급등 이후에 살짝 쉬었다가 현대차와 기아, 기아가 어, 상승을 하면 같이 상승할 만한 그런 동반 상승을 보여줄 만한 종목이고요. 부품주 중에서도 실적이 잘 나오는 에스엘 같은 경우도 급등 이후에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지만 저점을 낮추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대 기아의 어, 흐름을 보면서 같이 거래해 볼 만한 종목으로 정리해 봤습니다. 에스엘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이조 원대, 이조 칠백억 정도 되고요. 올해 삼천팔백억, 내년에는 사천육백억 영업이익을 아주 아주 잘 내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중소형 종목, 끼가 있는 종목은 화승 알앤에이를 보면 되겠는데요. 시가총액은 구백억대로 굉장히 가볍고요. 거래대금이 폭발했다가 현재 약간 기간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 자동차 섹터가 강하다 그러면 다시 한번 펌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해가스전 관련 종목도 좀 쉬어가는 흐름인데요. 그 중에서 가장 강한 것은 GS글로벌이 급등 이후에 삼 일 동안 어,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돼서 단일가 거래가 됐고요. 이번 주 시작하면서 묶여있던 그런 에너지가 폭발되는지 관찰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동방은 원래 물류 종목인데 영일만 관련주로 부각이 되면서 동해가스전 종목으로 분류가 됐죠. 현재 물류 섹터도 좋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물류와 동해가스전을 같이 테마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은 천육백억대이고 영업이익을 삼백오십억이 내는 비교적 재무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가 거침없이 상승을 했다가 이십일선 근처까지 내려왔는데요. 이십일선 근처에서 지지 반등이 되는지 관찰을 해보면 이렇게 크게 오른 종목은 한 번에 꼬꾸라지는 경우는 잘 없기 때문에 지지 반등 나왔을 때는 거래해 볼 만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마찬가지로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도 급등 이후에 기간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다만 이 종목은 칠만 원대의 강력한 또 가격의 마디 저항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을 보시고 칠만 원대 근처로 짧게 보시는 분은 칠만 원대의 저항을 받는다 그러면 정리를 하고, 오히려 칠만 원대를 넘어선다 그러면 한 번 더 좋은 상승 파동을 기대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반도체 검사 관련 종목 유니셈 같은 종목도 시가총액은 삼천오백억대인데 실적이 잘 나오는 비교적, 어, 피이알이 안정된 이백오십억대 거래대금을 내는 종목이 되겠, 어, 영업이익을 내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급등 이후에 조정받고 급등 이후에 조정을 받았지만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 만 이천 원대를 돌파한다 그러면 한 번 더 큰 상승도, 이 기간 조정된 기간만큼의 상승세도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워트는 반도체 환경 제어, 제어 관련된 종목으로, 어, 열관리나 이런 것들로 부각되기도 했죠. 최근에 급등 이후에 이틀 조정받고 다시 지지를 받고 있는데요. 이 돌파된 전고점을 지지선으로 봤을 때 지금 장대 양봉의 이 종가 라인을 지켜간다 그러면 그 위에서 거래해 볼 만한 종목이 되겠고요. 시가총액 이천칠백억이고 영업이익도 그래도 작지만 꾸준한 회사가 되겠습니다. 예전 아프리카 티비였죠. SOOP 같은 경우도 최근에 급등 이후에 구-, 완만한 조정을 충분히 받았고요. 금요일날 거래대금 팔백억 내면서 장대 양봉을 냈고 전고점 부분에서 부딪혔는데요. 이것이 조정을 끝내고 상승 흐름으로 가는 어떤 트리거가 될 수 있는지 그런 관찰이 필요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중소형 종목 감성코퍼레이션은 시가총액은 삼천칠백억대이고요. 어, 영업이익이 올해는 삼백이십억, 내년에 사백사십팔억, 스노우피크라는 브랜드를 갖고 있는데 캠핑과 의류 쪽에서 실적이 늘어나다 보니까 조정을 받으면서도 꾸준히 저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비교적 작죠. 삼십이억으로 작기 때문에, 어, 그런 점은 조금 이렇게 약해 보이긴 하지만 관심을 가지고 우상향 흐름에 동참해 볼 만한 종목으로 보여지고요. 마찬가지로 잭시미스라는 스포츠 의류를 만들고 있는, 어, 브랜드엑스 코퍼레이션은 시가총액은 이천삼십억 정도 되고요. 그리고 영업이익이 올해 백팔십억, 내년에 이백이십억이, 아, 올해 이백이십억이 나오기 때문에 피이알 한 열 배 미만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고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고 있는데, 이런 의류 관련 종목들은 또 그 거래대금이 좀 작기 때문에 차분히 지켜보면서 거래해 볼 만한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